네, 안녕하세요. previsions 김도훈입니다. 오늘은 헤드폰 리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헤드폰은 이 뉴라폰입니다. 이 Nuraphone은 굉장히 독특한데요. 사실은 이 Nuraphone은 저는 페이스북이나 다른 소셜미디어에서 광고 뜨는 거 보고서 먼저 관심을 가졌어요. 거기 보게 되니까 막 사람들이 듣고서 막 깜짝 놀라는 막 그런 것들이 막 있어 갖고선 아, 이게 뭔데? 했더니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고, 그 뉴라폰이 강조하는 것이 당신의 청각 상태를 확인을 해서 가장 베스트한 사운드를 갖다가 들려드립니다 라는 것이 광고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도 관심이 있어서 와, 저건 뭐냐, 한번 저는 시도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마침 여러분, 네, 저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군요. 네, 이 회사에서 직접 연락이 와서 이걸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이 물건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협조해주신 이 Nuraphone 그 수입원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이 제품 자체가 저한테 리뷰를 해달라고 하는 이유가 국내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런칭을 하게 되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걸 빌려주셨고요. 주신 거 아닙니다. 빌려주셨고요. 빌려주셔서 제가 청음을 하고 그 다음에 이 5월 2일 날인가 런칭하는, 이게 공개되고 나서 그 비슷한 시기가 될 것 같아요. 그때 런칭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매장이나 국내에서 쉽게 이제 청음을 하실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면밀하게 이 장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는 저는 이제 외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외형은요, 무지하게 고급집니다. 네, 와, 야, 이건 그냥 고급 제품이구나 싶을 정도로 모든 재질이나 이런 피니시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일단은 모든 게 다 무광 처리가 돼 있어요. 굉장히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이 고무 같은 부분은 이게 실리콘으로 처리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 고무 부분도 무광이에요. 철 부분도 무광이고, 이 플라스틱 하우징 부분도, 이 플라스틱 맞나요? 네, 플라스틱 하우징 부분도 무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런 얘기하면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약간 애플 필 나요. 애플 필이라 그래야 되죠? 그쵸? 약간 애플 느낌 나는 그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이 케이스도 같이 오는데, 이 케이스도 되게 고급져요. 이 케이스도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탁 닫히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 헤드폰을 편안하게 놓고 뚜껑 닫고 그냥 놓기만 하면 딱 잠겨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일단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러 가지 면으로 이거 난 비싸, 나 비싼 거야, 그냥 이렇게 그냥 보여지는 헤드폰입니다. 자, 외형은 그렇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이제 장단점 얘기하기 전에 얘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특징, 자, 일단은 헤드폰 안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독특하게 돼 있어요. 이 안에 이어폰 같이 생긴 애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폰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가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어폰 같은 부분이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안에 뭐 딱딱한 구조체가 있는데 이게 아마 transducer가 이 안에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귀의 깊이에 따라서 약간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바깥쪽에는 또 transducer 이렇게 또 스피커 같은 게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나오는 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굉장히 독특해서 착용을 할 때요, 이 속에 있는 이어폰 같은 것이 귀 속으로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착용을 해야 돼요. 이걸 잘 맞춰야 돼요. 이걸 잘 맞추지 않으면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이 얘가 이걸 착용을 하는 순간에, 얘가 지금도 말을 해줘요. 착용을 했다고 나오고 배터리가 얼마가 남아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얘가 되게 독특했던 게 처음에 저도 언박싱을 하고선 물건을 받아갖고선 제대로 딱 보는데 이걸 헤드폰을 딱 착용을 하니까 이제 말로 설명을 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해라, 뭐 아이폰을 뭐 폰에서 뭘 다운 받아라, 그 다음에 어떤 앱을 돌려라, 블루투스를 어떻게 연결해라. 그래서 귀를 테스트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순서대로 쭉 가다 보면 귀를 테스트하는데, 그 전에 귀 테스트하기 전에 얘가 뭘 하냐면 순서대로 얘기를 해주다가 이제 한국말을 사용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거든요. 그 전까지 영어로 얘기하다가. 그래서 한국말을 선택을 하면 몇 분 동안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얘가 한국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한국말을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아까 얘기한 귀를 테스트하는 걸 하기 시작해요. 굉장히 독특한 경험을 했어요. 귀 테스트를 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귀에 착용을 딱 하면 얘가 이제 설명을 해주면서 전화기 상에서 이렇게 뭘 하는데, 그때 이제 테스트를 시작한다고 몇 분간 조용한 곳에 가 있고 착용을 정확하게 하라고 나온 다음에 스타트를 누르면 귀에서 이상한 무슨 요상한 소리를 내줘요. 막 전자음들을 막 이런 걸 막 내줍니다. 그게 막 나오면서 그게 톤이 조금씩 바뀌어요. 그런 전자기계 오락 소리 같은 게 막 나오는데 톤이 조금씩 막 바뀌는데, 그러면서 이 원형 그래프가 막 변하면서 어떤 특정한 모양을 만들기 시작을 해요. 그게 얘네들 말로는 여러분들 그 각각의 귀에 있는 특성을 어떤 특수한 전파를 쏴주면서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듣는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다시 피드백을 받는 그런 뭐 특허 기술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 게 적용이 돼 있고 그걸 통해서 제 귀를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이 다 끝나고 나면 얘가 뭘 하냐면 뉴라폰의 오리지널 소리 들려줍니다 라고 돼 있고 음악을 틀어주면서 그 다음에 당신 귀에 맞는 customize 돼 있는 소리를 들려드립니다 라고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선택을 딱 누르는 순간에 갑자기 소리가 확 바뀌어요. 확. 네. 갑자기 우와 하는 정도로 확 바뀝니다. 광고에 나오는 그거 있죠. 그래서 와 이렇게 되는 것처럼 확 바뀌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느낀 거는 그냥 기본적인 기본음이라고 이제 아무 적용이 안 된 거라고 들려주는 소리가 너무 소리가 이상해서 <laughs> 너무 소리가 이상하다가 갑자기 tune이 조금 맞아 있는 소리를 들으니까 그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야, 일부러 안 좋은 소리 내주다가 그걸 해주나? 드라마틱하게 하려고 약간 좀 그런 건 있었어요. 아무튼 뭐가 됐던 간에 톤을 잡아서 소리를 들려줘서 굉장히 독특하다. 내 귀를 테스트해서 내 거를 맞춰준 다음에 소리를 내주는 아주 독특한 헤드폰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장점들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헤드폰의 장점을 얘기해 볼게요. 적어놨는데요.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장점으로는 케이스라든지 마감이라든지 뭐 이렇게 포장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가 사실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누구한테 보여줘도 야, 이거는 정말 비싼 거구나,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이제 귀를 측정을 해서 저한테 소리를 들려준다고 했는데 제가 들어보니까요, 귀 측정한 것이 생각보다 정확해요. 네. 저한테는 제가 점수를 준다면 한 90점 정도 주겠어요. 제 귀를 분석을 해서 소리를 내주는데 한 90점 정도 맞는 소리, 예, 좀 90% 정도 제 귀에 맞는 톤 밸런스를 잡아줬어요. 한 가지 부족하다고 얘기를 한다면 정말 왜 100%가 아니었냐면 저는 이게 중저역 소리, 목소리의 약간 body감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제가 듣기에는 그 body감 한 300Hz 근처에 그 300Hz 중심으로 한 1옥타브 정도의 그 대역대가 살짝 빠져 있었어요. 제 느낌에는 한 2dB 정도, 3dB 정도 살짝 부족한 느낌. 제 귀에 맞는다고 톤을 잡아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가 살짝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크게 크게 이상한 건 아니군요. 아주 조금이니까. 그래서 그 부분까지 하면 100% 저의 귀에 맞췄다고 할 수 있겠지만 한 90% 점수를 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되게 독특한 기능이 있어요. 그 몰입도, 그 몰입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몰입 모드가 되게 독특했는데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나 봐요. 이제 공연장에서 무대 앞쪽으로 많이 가면 거기 서브우퍼들이 쫙 깔렸으니까 이 무대에서 오는 그 서브우퍼에서 오는 그런 극장에서 공연장에서의 느낌을 좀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올리는 순간에 약간 좀 저음 필이 많이 늘어나요. 그런데 정말 재밌는 거는 일부러 제가 최대로 또 한번 올려봤거든요. 그래 보니까 이 여기에 이 드라이버가 바깥쪽, 그러니까 이 귀에 있는 드라이버가 아닌, 이 이어폰에 있는 드라이버가 아닌 이 헤드폰 쪽에 있는 큰 드라이버가 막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귓바퀴가 떨릴 정도로 막 움직이더라고요. 약간 굉장히 큰 저음을 내려고, 그러니까 그런 공연장에서 그런 서브우퍼가 내는 그 음압을 내주려고 이 이어폰이 아닌 이 헤드폰 쪽에 있는 드라이버가 크게 움직이는 걸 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독특했고 그 느낌도 되게 독특했어요. 저는 야, 이거 뭐냐? <laughs> 이거 뭐냐? 그러니까 이어폰이 꼽혀 있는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소리를 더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와, 이게 되게 독특하다. 예, 물론 저음 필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되게 독특한 경험을 했어요.
이게 되게 독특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조정을 하다 보니까 한 중간 정도나 중간보다 조금 낮게 설정을 하게 되면 제 귀에는 괜찮더라고요. 느낌이 뭐라 그래? 그냥 플랫한 느낌보다는 플랫한 거에 저음이 조금 채워졌는데 그 저음 느낌이 그냥 이어폰에서 막 나오는 저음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두상을 이렇게 울리는 저음 같은 그런 독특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기능, 몰입도 조정하는 게 있어요. 그 몰입도 조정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몰입도 조정을 저는 여기에 터치, 이 버튼들이 양쪽에 다 터치 버튼이거든요. 여기 assign을 할 수 있어요. 하나 터치할 경우, 두 번 터치할 경우, 여기도 한 번 터치할 경우, 두 번 터치할 경우 이 기능을 assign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쪽에다가 한 번 터치할 경우 그게 켜지게 해주고, 한 번 터치할 경우 그게 꺼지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줄 수 있도록 한 것은 굉장히 <laughs> 독특했어요. 세 번째로 또 말씀을 드리면, 얘를 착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외부 소음이 거의 완벽하게 차단이 돼요. 네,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밖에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뭐 이유인즉슨 이렇겠죠. 실제로 이어폰을 끼고 이어폰을 낀 위에다가 헤드폰을 낀 것 같은 효과가 나요. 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커널형 이어폰을 꼈을 때보다도 소음 차단이 뛰어나고, 그냥 헤드폰을 close 타입 헤드폰을 꼈을 때보다도 소음 차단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얘는 이어폰 끼고 헤드폰을 또 낀 거랑 똑같이 차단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밖에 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능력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생기는 단점이 있죠. 저도 우리 딸한테는 사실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어폰, 커널형 이어폰 듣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 그렇게 밖에 소음이 안 들리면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너무 위험해요. 그 밖에서 그 자동차 경적이라든지 위험을 알려주는 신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위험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걱정이 많이 되고, 또 헤드폰을 끼고 있다가 혼자서 집중할 때는 상관없는데 다른 사람이 말을 걸어오거나 다른 사람이 뭔가 질문할 때에는 여러분도 어떻게 해야 돼요? 헤드폰을 벗어야 되잖아요. 그게 되게 불편하잖아요. 벗고 다시 또 얘는 또 어때요? 귀 구멍 맞춰서 다시 껴야 돼요. 네, 귀 구멍 다시 껴야 되니까 번거롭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바꿔주려고 주변 소리를 수음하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주변 소리를 수음하는 기능은 뭐 다른 헤드폰들도 다 있어요. 뭐 많이 있습니다. 좀 고가로 나가는 애들은 밖에 있는 소리가 들어와서 헤드폰을 들려줄 수 있는 기능은 있는데, 제가 얘한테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그렇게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밖에 있는 소리가 들리도록, 여기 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들리도록 해놨는데, 이 들리는 그 청감 느낌이 너무 자연스러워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냥 뭐야 이거 헤드폰이 뚫렸나? 오픈형 헤드폰을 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오픈형 헤드폰을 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밖에 소리가 들어와요. 그 부분을 굉장히 높게 사주고 싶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해주고 싶은 장점은 히즈 노이즈가 굉장히 낮아요. 네.
물론 밖에 있는 소리가 들어오게 해놓을 경우에는 hiss noise가 발생을 하지만 hiss가 아니라 그냥 일단 주변 소음과 그다음 마이크 때문에 생기는 hiss noise 같아요. 하지만 밖의 소리를 차단해 놓고 음악만 들었을 때에는 hiss noise가 거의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굉장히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겠죠. 단점을 얘기 안 할 수 없죠. 네, 이 물건을 갖다가 저한테 보내주시고 리뷰를 해준다고 해도 저는 단점 얘기할 거는 반드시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능한 최대한 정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단점은 아까 얘기했던 그 내 귀에 맞도록 튜닝을 해준 거에 대한 약간의 제한 또는 단점입니다. 저한테는 거의 100% 맞출 수 있었는데 살짝 모자란 10% 정도 빠지는 그런 튜닝이 됐어요. 그 경우에 저는 그거를 보정을 하거나 제가 들어가서 수동으로 조금 바꾸고 싶은데 바꾸지 못한다는 것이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근데 그 300Hz 깎아놓은 거가 들리는데 그걸 갖다가 조금만 보정하고 싶은데 그 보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게 좀 아쉬웠고요. 두 번째로는 소리의 해상도가 살짝 떨어져요. 네, 소리의 해상도. 그러니까 소리라는 게 톤 밸런스가 다가 아니에요. 톤 밸런스라 하면 저음부터 시작해서 고음까지의 이 밸런스. 가장 소리의 음질을 표현하는 데에 가장 기본적인 거긴 해요. 밸런스가 얼마큼 잘 맞느냐. 저음, 중음, 고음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저희들 들었을 때도 아, 이게 좋은 소리구나, 정말 사실적인 소리다라고 느끼긴 해요. 그래서 톤 밸런스가 가장 중요한 거고, 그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기술로 그 톤 밸런스를 모든 사람들에게 맞춤으로 딱 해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게 살게요. 그런데 그냥 제 느낌에는 굉장히 EQ가 많이 들어갔을 때 약간 소리가 약간 뿌얘지는, 약간 뭐라 그래, 유리창을 깨끗이 안 닦고선 이렇게 보는 듯한 느낌? 저도 안경을 끼지만 안경이 약간 뭐라 그러죠? 이물질이 조금 있는 듯한 느낌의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해상도가 살짝 떨어지는 느낌. 그렇다고 해서 해상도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네, 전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더 깨끗하게 볼 수 있는 유리창인데 이 더 깨끗하게 보이는 것이 살짝의 먼지로 인해서 좀 덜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게 뭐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여기 뭐 제 귀를 튜닝을 하면서 EQ 작업이 들어갔는데 그 EQ 작업이 좀 과하게 되다 보니까 EQ로 인한 음질 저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못 들어줄 수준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좀 아쉽다라는 거죠. 약간 뽀얗게 보이는 느낌, 소리가 약간 뽀얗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게 좀 아쉬웠어요. 요거 저거랑은 좀 달라요. 음상하고는 되게 달라요. 음상은 지금 이 헤드폰 같은 경우는 음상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있어야 될 자리에 악기들이 다 있고 음상이 되게 멀리 있지도 않고 음상이 적당한 위치에 이 정도에서 쫙 배치가 돼요. 헤드폰 쪽에서 쫙 배치가 돼요. 그래서 음상도 괜찮고 톤 밸런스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하나하나를 복해 보면 하나하나가 깨끗한 모양이 아니라 살짝 좀 뿌옇게 보이는, 살짝 뿌옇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낌 때문에 그런 건가 해서 다른 유선 이어폰이라든지 제가 쓰는 헤드폰을 들어보니까 확실히 그런 유선이나 고급, 이거보다는 물론 훨씬 더 비싼 헤드폰이지만 T1하고 비교했을 때 그런 해상도는 좀 떨어지더라고요. 물론 이제 금액이 있다 보니까 금액이 T1하고 비교할 금액은 전혀 아니니까 물론 그렇긴 한데 느낌상에는 이게 블루투스 때문인지 아니면 얘가 갖고 있는 좀 약간 특성, 그 EQ를 많이 줘야지 톤을 잡아주는 그런 기술 때문인지 살짝 뽀얗게 나온다는 것이 단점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점은 제가 여기다 터치를 이제 등록을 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터치로. 여기 터치를 등록을 해놓으면 이 터치를 한 번 누를 때 두 번 누를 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진동으로 눌렀을 때 진동을 탁 떨어져서 버튼이 눌러졌다는 것을 느끼게 해줘요. 진동을 살짝 살짝 주면서. 그런데 아까도 설명드린 제가 처음에 헤드폰 꼈을 때 얘가 한국말, 영어도 하고 한국말로 굉장히 친절하게 <laughs> 잘 설명을 해준다고 했잖아요. 저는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이 터치를 딱 했을 때 예를 들면 밖에 있는 소리가 들어오는 모드입니다. 이걸 딱 쳤을 때는 몰입도를 증가하는 모드가 켜졌습니다. 한 번 누르면 그 몰입도 증가 모드가 꺼졌습니다 라고 한국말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했을 때 아무런 소리도 없고 그냥 진동 한번 띠딕 오고 그리고 나서 모드가 바뀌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적용이 된 건지 적용이 안 된 건지에 대한 설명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아쉬웠어요. 그런 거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펌웨어를 업그레이드하고 소프트웨어적인 걸 좀 바꾸면 충분히 나중에는 해결이 되거나 더 좋아질 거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뭐냐면 이어폰인데, 아니 헤드폰? 이어폰 안에 헤드폰인데 끼고 있으면 말 그대로 좀 어색한 거예요. 예, 그 어색함이 있어요. 헤드폰을 낀 것도 아니고 굉장히 큰 대형 이어폰을 낀 듯한 느낌이 나요. 약간 어색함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 어색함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예. 이어폰이 눌러주고 있는데 헤드폰이 껴지는 약간 좀 희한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되게 적응이 안 됐어요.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적응하는 건 조금 특이한 기분이어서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 거리가 정해져 있단 말이죠. 여기서 보게 되면 헤드폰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튀어나와 있어요. 튀어나와 있는데 제 귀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귓구멍 있는 데가 좀 작은 편이에요. 좀 작은 편이어서 여기 보면 이게 굉장히 크잖아요. 이 큰 게 이 귀를 밀어대는 그 느낌이 저는 좀 불편했어요. 다른 저 와이프나 다른 사람들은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좀 불편했어요. 그러니까 귀 모양이 조금 안 맞으면 여기를 눌러대는 기분이 조금 불편하고요. 제가 이거를 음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약 1시간 정도 들었는데 이 1시간 정도 소리를 듣고 이거 딱 빼니까 약간 이 귀 쪽에 이 커널 근처가 좀 아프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헐은 듯한 느낌이 좀 났어요. 그래서 매뉴얼을 좀 읽어봤더니, 이 느낌이 안 좋아서 읽어봤더니 얘네들은 얘기는 이 고무 재질도 사실 길이 든다. 그러니까 착용을 몇 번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좀 없어질 것이다 라고는 얘기는 해놨어요. 근데 저는 아직 이제 몇 번 착용을 안 해봤으니까, 그리고 또 돌려드려야 되는 장비다 보니까 사실은 이거를 못 느껴볼 것 같은데요. 그게 좀 저처럼 생긴 귀의 사람한테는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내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은요, 미국에서는 지금 399불에 팔리고 있고, 국내에서는 지금 나와 있는 게 5월 초에 정식 판매를 하는데 48만 5천 원에 소비자가로 팔릴 예정이라고 하고, 아마 인터넷에 조금 팔리게 되면 좀 그보다 좀 떨어지긴 하겠죠. 그쵸? 하지만 소비자가로 지금 팔릴 게 48만 5천 원에 정식으로 5월 달에 런칭을 한대요. 그럼 이제 50만 원 돈의 헤드폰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50만 원 돈의 헤드폰에서 과연 이게 정말로 그 가치를 하는 애인가? 라는 질문이 들겠죠? 자, 그럼 제가 제 느낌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리뷰를 이분들한테 그랬어요. 제가 봤을 때 50% 이상이면 리뷰를 하고요. 50% 이하의 품질이면, 그러니까 중심을 기준으로, 그럼 조용히 이걸 돌려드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돌려드린, 리뷰를 안 하고 돌려드린 제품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악한 리뷰를 저는 이제 앞으로 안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50% 이상만 되면, 50% 근처만 되면 이제 물어봐요. 이분들한테 이거 리뷰해도 될까요? 제가 한 50대 50이 나올 것 같습니다. 좋고 나쁜 것이. 그러면 그분들이 오케이를 하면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50%는 반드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금액에 살만한 가치는 있다고 봐요. 첫 번째로 제가 그 가치를 따지는 건 뭐냐면, 저는 처음 봤어요. 제 귀를 분석을 스스로가 해주는 애는 처음 봤어요. 다른 애들은 좀 봤죠. 뭐 여러분들 뭐 이비인후과 가서 청각 테스트를 하게 되면 소리 나면 손 드세요 그러면 이렇게 손 들고 이쪽 손 들고 해서 주파수별로 손 들어갖고 내 귀가 어느 정도 반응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는 해보신 경험이 몇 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끼면 얘가 소리를 내주고 스스로 분석을 해서 제 귀를 알아내는 거예요. 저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렇다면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귀를 잘 보호를 하고 중립적으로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잖아요. 이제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산업 현장에서 일하시면서 귀를 좀 다치셨거나 어떤 특수한 환경 때문에 내가 듣는 것이 조금 다르게 들리거나, 나는 음악을 좋아해서 너무 큰 음악으로 계속 듣다 보니까 내 귀가 조금 무뎌졌거나 이러신 분들은 지금 있는 일반적인 제품을 썼을 경우에 다 맞지 않을 거예요. 내가 들을 땐 다 이상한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하게 되면 아마 여러분들 귀에 딱 맞는 소리를 내줄 수 있는 90%라고 얘기할게요. 90% 정도의 소리를 맞출 수 있는 굉장히 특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갖고서라도 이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친다면 저는 이 모든 이 피니시라든지 이 재질 뭐 이런 것들 자체가 사실은 이 가격을 할 만큼의 아주 고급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청각을 잘 보호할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레벨 이상으로는 올라가지 않도록 막아놓고 있어요. 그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과하게 틀 일이 없죠. 귀가 다 제대로 맞춰져서 들리신다면 여러분들도 절대로 과하게 듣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Downside도 분명히 있습니다. 뭐 약간 좀 뽀얗게 보이거나 뭐 이런 downside도 있지만 그래도 장점이 조금 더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마이크의 음향 음질을 테스팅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은 Nurathone의 음향 음질을 테스팅하고 있습니다. 목소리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래요. 뉴라폰이었고요. 관심 있게 보시고 5월부터 런칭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눈여겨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뷰를 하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약속드렸던 거, 버즈 스탑을 하면서 버즈 스탑이 필요하신 분한테 제가 공짜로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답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그래서 김선영 씨가 해 주셨는데, 이게 음향 봉사를 하고 있는 청년인데 이제 음향 시설에 비해서 전기공사가 부실해서 조명과 음향 전기를 분리해서 놓지 않고 같이 쓰고 있대요. 그래서 조명을 사용을 할 때 음향에서 노이즈가 정말 심하게 생긴다고 하고요. 접지도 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PC 오디오 신호에서 노이즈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해서 주요 행사에서는 굉장히 컨텐츠를 트는 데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고 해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제가 이 청년의 얘기를 왜 들었냐면 청년이잖아요. 돈적인 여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다른 분들은 좀 여유가 있으실 것 같고 다른 분들은 좀 기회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거는 여기에는 해결이 가능할 제품으로 제가 판단이 되고, 그리고 이 청년이 또 봉사를 하면서 노력하고 뭐 케냐에도 가고 뭐 여러 가지 뭐 일들을 한다고 얘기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행사품 당첨, 그 이벤트 당첨은 우리 김선영 씨한테 보내드리는 걸로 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이벤트를 좀 만들어서 다음에는 이제 뭐 헤드폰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협찬이 들어오게 되면 그 받은 물건은 그대로 여러분들 시청자들한테 이벤트로 돌려드리는 그런 행사를 계속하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어느 분이 당첨됐다는 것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분께 주소를 받아서 제품을 조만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고요. 시간 낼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음향 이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프리비전스 김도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